안녕하세요. 으라차차 방콕 부부 차차입니다. 우리 부부는 과일을 사러 동네 시장에 왔어요. 태국 돈 100바트는 지금 환율로 우리 돈 약 4,000원입니다. 태국 방콕 현지 시장에서 100밧 4,000원으로 열대 과일을 얼마만큼 구매할 수 있는지 으라차차 방콕 부부가 직접 과일을 사보겠습니다. 맛도 좋고 싱싱한 제철 과일들을 사러 가 볼까요? 먼저 당도가 높고 맛있는 노랑이 망고들이 반겨주네요. 소쿠리당 4개씩 담아서 25에서 30바트니까 우리 돈으로 1,000원에서 1,200원이네요. 잘 익어 보이는 걸로 한 소쿠리 구입할게요.
25바트입니다.
그 다음엔 람푸탄입니다. 망고와 함께 잘 알려진 열대과일이죠. 아시다시피 밤송이처럼 생겼지만 가시가 아니랍니다. 이것 또한 달고 맛있어서 손이 자주 가는 과일이죠. 이날은 1kg에 20밧이었어요. 정말 가격이 착하네요. 람푸탄도 한 봉지 구입할게요. 우리 부부가 제일 좋아하는 망고스틴입니다. 키로에 30밧이네요. 많이 나는 시기에 따라 10밧대에서 100밧대까지 가격은 천차만별이지만 항상 맛있는 과일 같아요. 가격도 착하고 딱 봐도 맛있어 보이고 싱싱해 보이니 그냥 지나칠 수 없겠죠? 한 봉지 또 구입했어요. 구아바나 다른 과일들도 많지만 저희 부부가 좋아하는 5월의 제철 열대 과일 3대장으로 마무리할게요.
망고 1kg,
과일 3종류, 망고 25밧 1,000원, 람푸탄 20밧 800원, 망고스틴 30밧 1,200원을 사서 총 75밧 3,000원치를 사고 25밧 1,000원이 남았네요. 오늘도 으라차차 방콕 부부는 태국 방콕 현지 시장에서 푸짐하게 과일장을 봤습니다.
여러분도 나중에 태국 여행 오시면 마트보다는 현지 시장에 들려서 과일을 사서 드셔보세요. 맛도 좋고 가격도 저렴하답니다. 그럼 우리 다음 영상으로 또 만나요. 안녕!